어? 왜 줄었지? 어제 먹은 과자보다 오늘 먹은 과자의 양이 적게 느껴지고 지난주에 먹은 음료수보다 오늘 먹은 음료수병이 홀쭉해져 보인다면 기분 탓일까요?
Hmm.
그런데 실제로 양이 줄어들고 있다고요? 알고 사는 즐거움, 알고리빙. 과자가 줄어드는 이유, 슈링크플레이션과 관련이 있는데요. 슈링크플레이션은 양을 줄인다 라는 뜻의 슈링크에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을 합친 단어인데 제품의 가격을 유지하는 대신 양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은 종류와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난 십삼 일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아홉 개 품목 서른일곱 개 상품에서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했는데요. 무려 여섯 개 중 하나는 양이 줄은 것이죠. 그렇다면 슈링크플레이션은 어떻게 나타나는 걸까요? 예를 들어 보자면요. 최근 A사의 양파과자는 한 봉지에 팔십사 그램에서 팔십 그램으로, 또 B사의 참치통조림 역시 중량을 백 그램에서 구십 그램으로 줄였습니다. 소비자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없게 미세하게 양을 줄여서 판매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슈링크플레이션 왜 발생하는 걸까요? 기업들은 물가 상승을 그 이유라고 주장합니다. 계속되는 인플레이션으로 더 이상 가격을 올릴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양을 줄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최근 고물가가 지속이 되면서 이 소비자들이 상품의 가격 인상에 대한 이 심리적 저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 대신 이제 용량이나 개수를 줄이는 방식을 택하는 거죠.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기업에 대한 불신만 증가하게 되는데요. 슈링크플레이션이 소비자들을 기만하는 행위로 보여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식품 기업들 같은 경우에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국제 뭐 밀의 가격이라든가 이러한 재료 가격이 올랐다. 그다음에 뭐 휘발유 가격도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국제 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굉장히 올랐지만 올해는 내렸어요. 그러면 원재료의 가격이 내려가면 가격도 내려가든가 아니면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국제 원재료의 가격이 올릴 때는 가격 올려. 그렇지만 국제 원재료의 가격이 내릴 때도 가격을 올리는 그러한 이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슈링크플레이션을 해결할 방안은 없는 걸까요? 사실 슈링크플레이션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까르푸라는 유통업체가 그 판매대에다가 가격을 표시할 때 거기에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했다라는 걸 스티커를 추가로 붙이고 있어요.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법으로까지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육 개월 동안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리도록 스티커를 붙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 두 사례의 공통점은 소비자들의 알 권리를 존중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슈링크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것 자체는 제조업체가 알아서 할 일이다. 그렇지만 발생했다는 사실 자체를 소비자가 인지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인지하고 난 다음에도 소비자가 선택할지 말지는 소비자의 결정이다. 하지만 소비자가 알고 선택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나 아직 우리나라는 슈링크플레이션에 대한 명확한 법적 규정이 없는 상황인데요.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 십삼 일 유통업자의 단위 가격 표시 품목을 확대하고 소비자에게 별도 고지 없이 용량을 줄여 판매하는 것을 불법으로 지정하는 제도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이지 않는 물가 상승 슈링크플레이션. 기업이 가격을 올릴 권리보다 소비자의 알 권리가 우선이 돼야 하지 않을까요?